너의 마음은 창고와 같구나. 비좁은 창고 말이다. 묵은 감정으로 가득 찼다. 버리지 못한 생각들이다. 새 지혜가 들어설 곳이 없다. 너는 스스로 갇혀 있구나. 쌓아둔 먼지에 질식한다. 창고라 하셨습니까? 제 고통이 먼지란 말입니까? 아니다. 고통은 하찮지 않다. 허나 고통에 매달린 내 마음. 그것이 바로 문제니라. 밖은 고요하나 안은 폭풍이다. 세상의 혼란은 내 마음의 그림자다. 진정 벗어나고 싶으냐? 그렇다면 먼저 주변을 보아라. 눈에 보이는 세상부터 정리하라. 스승의 말씀은 등대 같았습니다. 제자의 마음에 빛을 던졌습니다. 마음을 위해 주변을 정리하라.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혹시 당신의 삶도 답답한가요? 늘 같은 자리를 맴도나요? 무력감을 느끼고 있습니까? 스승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머무는 공간, 바로 집. 집은 우리 마음의 거울입니다. 집안에 불필요한 물건들. 그것은 그냥 물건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운을 묶는 족쇄입니다. 운의 흐름을 가로막습니다. 오늘 스승의 가르침을 따릅니다. 집안의 복을 막는 7가지. 돈의 흐름을 끊는 물건들. 그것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버리는 것은 청소가 아닙니다. 마음의 상처를 걷어내는 일. 거룩한 수행의 시작입니다. 이제 그 첫 번째입니다. 첫째, 타인의 슬픔이 밴 낡은 옷. 산골 마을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남편을 일찍 여의었습니다. 홀로 아이를 키웠습니다. 가난했지만 마음은 고왔습니다. 어느 가을 시어머니가 왔습니다. 남편의 옷을 한 보따리 주었습니다. 얘야, 옷감이 아직 좋구나. 아이 옷으로 고쳐 입히렴. 여인은 옷을 버릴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체취가 남은 듯 했습니다. 밤새 옷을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장롱 깊숙이 넣어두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날 이후 아이가 밤새 울었습니다.
여인의 마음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살림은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집안에는 한숨만 가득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스님을 찾았습니다. 자신의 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스님, 모든 것이 어그러집니다. 남편 옷을 받은 뒤부터입니다. 제 마음이 꺼져가는 불씨 같습니다. 노스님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옷은 그저 천 조각이 아니다. 영혼의 두 번째 살과 같다. 입는 이의 모든 것을 빨아들인다. 기쁨, 슬픔, 그리고 한숨까지도. 그 옷에는 아쉬움이 배어 있다. 산 사람의 기운을 짓누른다. 어찌 집안이 평안하겠는가. 여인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리움이 쇠사슬이 되었음을. 집으로 돌아와 옷을 태웠습니다. 불길을 보며 소리 내어 울었습니다. 그 눈물은 정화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밤 아이는 편안히 잠들었습니다. 여인의 마음에도 평화가 왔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옷장 속은 어떻습니까? 추억이라 부르는 낡은 옷. 혹시 갖고 있지 않으신가요? 아픈 기억이 서린 옷들. 그것은 과거의 슬픔입니다. 현재의 삶을 잠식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과거의 그림자에 묶이지 말라. 결코 새 길로 갈 수 없느니라. 묵은 인연을 떠나보내야 한다. 새로운 복이 그 자리에 깃들리라. 오늘 옷장을 열어보십시오. 슬픔과 아픔이 밴 옷이 있다면 과감히 버리시길 바랍니다. 무거운 갑옷을 벗는 일입니다. 그것이 해탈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물건입니다. 타인의 슬픔이 밴 낡은 옷. 둘째, 잠 못 이루는 영혼의 쉼터. 오래된 침구. 장안에 총명한 학자가 있었습니다. 늘 정신이 맑고 기운 넘쳤습니다. 혼인 후 아버님의 침대를 썼습니다. 그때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겉보기엔 귀하고 튼튼했습니다. 하지만 그날부터 악몽을 꿨습니다. 자도 자도 몸은 천근만근이었습니다. 명석했던 정신은 흐릿해졌습니다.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났습니다. 아내와의 다툼도 잦아졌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탓했습니다. 내가 나태해진 것인가?
아무리 애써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오랜 스승을 찾아갔습니다. 스승님, 예전의 제가 아닙니다. 무기력과 혼란에 빠졌습니다. 밤새 악몽을 꾸고 뒤척입니다. 아침이면 절망과 함께 눈을 뜹니다. 스승이 나지막이 물었습니다. 최근 그대의 삶에 바뀐 것. 특히 몸이 오래 머무는 곳. 그곳에 변화가 있었는가? 학자는 침대 이야기를 했습니다. 스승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문제는 거기에 있었구나. 잠은 단순한 쉼이 아니니라. 영혼은 그때 문을 연다. 침대는 영혼이 머무는 자리다. 밤의 바다를 건너는 배와 같다. 오랜 침대는 기운을 머금는다. 다른 이의 삶의 무게까지도 가라앉는 배를 탄 것과 같다. 어찌 평온하게 건널 수 있겠는가? 학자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그 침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오랜 병고에 시달렸습니다. 아버지의 고통이 서린 곳이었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가 침대를 태웠습니다. 새롭고 소박한 잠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날 밤 아주 깊은 잠을 잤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의 눈은 맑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잠은 신성한 의식입니다. 새 하루의 기운을 채웁니다. 잠자리가 탁하면 어찌 될까요? 삶이 맑고 풍요로울 수 없습니다. 오래된 매트리스와 베개, 온갖 기운을 머금고 있습니다. 감정의 찌꺼기도 가득합니다. 그 위에 눕는 것은 위험합니다. 매일 밤 탁한 옷을 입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고요한 연못이 달을 비춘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고요하다. 마음이 고요해야 지혜가 떠오른다. 정갈한 잠자리는 복의 터전입니다. 낡은 침구를 버리는 것은 수행입니다. 지친 영혼에 새 쉼터를 주는 일. 내 삶의 기운을 정화하는 일. 이것이 두 번째 물건입니다. 오래된 침구. 제자는 스승의 이야기에 잠겼습니다. 낡은 옷, 오래된 침대 하나가 삶을 이토록 무겁게 짓누르다니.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돌아보니 제 방 한구석에도 먼지 쌓인 물건들이 있었습니다.
얼어붙은 제 마음 같았습니다. 스승은 제자의 눈빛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마음의 혼란은 바람과 같다. 그 시작과 끝을 알 수 없다. 허나 바람은 흔적을 남긴다. 집안에 깨지고 금이 간 물건. 그것은 내 마음의 상처니라. 멈춰버린 시간은 상징이다. 내가 나아가지 못함을 뜻한다. 스승의 말씀에 파문이 일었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물건으로 나타난다. 내 주변이 나를 비추는 거울인가. 제자는 숨죽여 귀 기울였습니다. 셋째, 영혼을 조각내는 깨진 거울. 비단 장사로 큰 부를 이룬 상인. 그는 아름다운 아내와 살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늘 불안했습니다. 침실 벽에 아주 큰 거울을 뒀습니다. 잠자리가 훤히 비치는 곳이었습니다. 아내의 모습을 비춰보길 즐겼습니다. 이 거울 속 당신은 선녀 같구려. 아내는 그 거울이 불안했습니다. 누군가 지켜보는 듯 섬뜩했습니다. 밤마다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몸은 점점 쇠약해져 갔습니다. 어느 날 부부가 크게 다퉜습니다. 상인이 던진 빗에 거울이 맞았습니다. 거미줄처럼 가는 금이 갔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 후 불행이 시작됐습니다. 장사는 번번이 손해를 보았습니다. 아내는 까닭 모를 병으로 앓았습니다. 부부 사이는 거울 금처럼 벌어졌습니다. 집안에는 냉기만 감돌았습니다. 결국 상인은 현자를 찾아갔습니다. 현자는 그의 집을 둘러보았습니다. 금이 간 거울을 가리켰습니다. 모든 불행의 씨앗이 저기 있다. 상인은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저건 그저 금이 간 거울입니다. 어찌 불행의 씨앗이 됩니까? 현자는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거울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다. 기운을 반사하는 문만이다. 맑은 거울은 좋은 기운을 모은다. 깨진 거울은 기운을 조각낸다. 불화와 파괴를 흩뿌린다. 더욱이 잠자는 영혼을 비춘다. 그것은 가장 위험한 것이다.
영혼의 기운을 빨아들인다. 다시 흩어진 형태로 되돌려준다. 그대들의 운명도 조각난 것이다. 상인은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당장 거울을 떼어 땅에 묻었습니다. 그 후 아내의 병세가 나아졌습니다. 막혔던 장사 길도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집안의 거울을 보십시오. 혹시 모서리가 깨졌나요? 표면에 얼룩이 졌습니까? 금이 간 거울을 쓰고 있나요? 침대에 누웠을 때 모습이 보이나요? 거울은 우리 영혼의 눈입니다. 깨진 거울로 나를 비추는 것. 스스로에게 저주를 내리는 일. 나는 깨어진 존재라는 저주. 부정적 기운은 무의식에 스밉니다. 관계를 깨뜨리고 건강을 해칩니다. 재물의 흐름을 분산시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흩어진 마음은 평온이 없다. 깨어진 그릇은 감로수를 못 담는다. 너의 거울 또한 그러하니라. 맑고 온전해야 지혜를 담으리라. 금이 간 거울은 버리십시오. 침대를 비추면 자리를 옮기십시오. 그 작은 실천이 기운을 모읍니다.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평화와 재물의 복을 가져옵니다. 이것이 세 번째 물건입니다. 영혼을 조각내는 깨진 거울. 넷째, 삶의 흐름을 막는 멈춘 시계. 성실한 대장장이가 있었습니다. 늘 부지런하게 살았습니다. 그의 집은 언제나 풍요로웠습니다. 대장간에 큰 괴종시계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것이었습니다. 언제나 정확한 시간을 알렸습니다. 세월이 흘러 시계가 낡았습니다. 어느 날 새벽 그만 멈췄습니다. 대장장이는 너무 바빴습니다. 시계를 고칠 틈이 없었습니다. 멈춘 시계를 그대로 걸어두었습니다. 그날 이후 삶의 균열이 생겼습니다. 정확하던 손놀림이 무뎌졌습니다. 중요한 약속 시간을 잊었습니다. 큰 계약을 놓치기 일쑤였습니다. 만든 물건에 하자가 생겼습니다. 신용을 잃고 재물도 새었습니다. 그는 괴로웠습니다. 나는 똑같이 성실한데.
왜 모든 것이 어긋날까? 어느 날 노승이 지나갔습니다. 멈춘 시계를 한참 보았습니다. 조용히 혼잣말처럼 읊조렸습니다. 흐르지 않는 강물은 썩는다. 멈춘 시간 속의 삶도 그렇거늘. 대장장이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매일 보던 멈춘 시계. 너의 시간은 멈췄다. 내 삶은 나아가지 않는다. 절망의 메시지를 속삭였습니다. 그는 즉시 시계를 고쳤습니다. 째깍, 째깍. 다시 흐르는 시계 소리. 그의 심장이 다시 뛰는 듯 했습니다. 그의 삶은 제 궤도를 찾았습니다. 무뎌졌던 감각이 돌아왔습니다. 좋은 기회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시간은 숫자가 아닙니다. 우주의 생명력이자 에너지입니다. 삶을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집안에 멈춘 시계를 두는 것. 생명의 흐름을 거부하는 일. 정체와 혼돈 속에 머무는 것. 멈춘 시계는 죽음을 상징합니다. 틀린 시계는 혼란을 상징합니다. 이 상징들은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판단을 흐리게 하고 행동을 막습니다. 우리의 운명까지 뒤틀어 놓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삶은 흐르는 강물과 같다. 거스르지 말고 순리대로 가라. 시간의 흐름 또한 그러하니라. 올바른 시간 속에서 복이 자란다. 지금 집안의 시계를 확인하십시오. 멈춰 있다면 반드시 고치십시오. 고칠 수 없다면 과감히 버리십시오. 시간이 틀렸다면 바로 맞추십시오. 그 작은 행동이 운명을 바꿉니다. 멈췄던 운명을 다시 흐르게 합니다. 이것이 네 번째 물건입니다. 삶의 흐름을 막는 멈춘 시계. 스승의 가르침은 별빛 같았습니다. 제자의 어두운 마음을 밝혔습니다. 자신을 옥죄던 보이지 않는 사슬. 그것은 낡고 깨진 물건들이었습니다. 분노와 원망의 폭풍이 멎었습니다. 마음은 잔잔한 호수 같았습니다. 제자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스승은 온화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모든 복은 문으로 들어온다. 모든 화 또한 문으로 들어온다. 문턱이 어지러우면 어찌 될까?
곳간이 썩어가면 어찌 될까? 천상의 신도 되돌아가리라. 비워야 비로소 채울 수 있다. 이제 그 진리를 배워야 하리라. 스승의 말씀은 통로를 뜻했습니다. 기운이 드나드는 통로, 기운을 저장하는 공간, 복과 재물이 머물 자리. 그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다섯째, 새로운 기운을 막는 어지러운 현관. 가난하지만 마음 넉넉한 선비. 늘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좋은 기회가 오지 않았습니다. 번번이 마지막에 무산되었습니다. 귀한 손님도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운명을 탓했습니다. 하늘은 어찌 나를 몰라주는가. 어느 날 고명한 스님이 지났습니다. 그의 집 대문 앞에서 멈췄습니다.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현관은 신발들로 어지러웠습니다. 흙 묻은 짚신, 낡은 신발. 뒤엉켜 문 열기도 불편했습니다. 스님은 물 한 잔을 청했습니다. 집으로 들어서며 말했습니다. 선비의 집은 덕의 향기가 있다. 허나 집의 얼굴인 문턱이 어찌 이리도 어지러운가. 선비는 얼굴을 붉혔습니다. 제가 게을러 정리 못했습니다. 신발 몇 켤레가 흠이 되겠습니까? 스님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현관은 기운이 드나드는 입구다. 그곳이 막히면 복도 막힌다. 낡고 더러운 신발은 탁하다. 바깥 세상의 굳은 기운 덩어리다. 그것이 문턱을 가로막고 있다. 어찌 좋은 운이 들어오겠는가. 복은 맑고 깨끗한 곳으로 흐른다. 선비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즉시 현관을 쓸고 닦았습니다. 신지 않는 낡은 신발은 버렸습니다. 신는 신발만 단정히 정리했습니다. 마음속 체증이 내려가는 듯 했습니다. 며칠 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소식이 끊겼던 옛 스승이 찾아왔습니다. 그를 조정에 천거했습니다. 막혔던 운의 물꼬가 트였습니다. 여러분의 현관은 어떻습니까? 현관은 단순한 통로가 아닙니다. 돈과 복, 기회의 첫 관문입니다. 현관이 어지럽혀져 있다면 복이 들어오는 길을 막는 것.
낡고 더러운 신발은 부정적 기운. 집안 전체를 무겁고 탁하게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모든 복은 길 따라 들어온다. 모든 화 또한 길 따라 들어온다. 그 길의 시작을 정갈히 하라. 그러면 복이 깃들 것이니라. 지금 당장 현관을 정리하십시오. 자주 신는 신발 두세 켤레만. 나머지는 보관하거나 버리십시오. 바닥을 깨끗이 닦으십시오. 그 작은 실천이 큰 길을 엽니다. 새로운 기회와 재물의 길을. 이것이 다섯 번째 물건입니다. 새로운 기운을 막는 어지러운 현관. 여섯째, 재물과 건강을 썩게 하는 더러운 부엌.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벌어도 늘 가난했습니다. 돈은 모이는 족족 사라졌습니다. 가족들은 늘 잔병치레를 했습니다. 집안에는 웃음이 없었습니다. 아내는 한탄했습니다. 우리는 착하게 살아왔는데 어째서 하늘은 무심한가? 어느 날 사리불이 그 집을 지났습니다. 집에서 어둡고 무거운 기운을 느꼈습니다. 물 한 잔을 청하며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곧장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부엌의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설거지 그릇이 산더미였습니다. 음식물 찌꺼기는 썩고 있었습니다. 화덕 주변은 기름때로 시커멓습니다. 냉장고엔 상한 음식이 가득했습니다. 사리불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재물이 머물지 못하는 이유, 건강이 깃들지 못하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었구나. 부엌은 신성한 제단이니라. 불과 물이 만나 생명을 잉태한다. 이곳이 썩어가고 있구나. 썩은 음식은 썩은 기운을 뿜는다. 재물의 복을 썩게 한다. 식구들의 건강을 좀먹는다. 주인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방치했습니다. 그것이 불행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날로 부엌을 모두 청소했습니다. 썩은 음식을 버리고 그릇을 닦았습니다. 놀랍게도 집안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남편의 안색이 밝아졌습니다. 앓던 아이도 다시 뛰어놀았습니다. 장사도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돈이 새어나가는 일이 줄었습니다. 부엌은 집안의 재물운을 관장합니다. 가족의 건강과 부를 책임집니다. 집안의 심장과 같은 곳입니다. 부엌이 더럽고 냉장고가 썩었다면 스스로 재물복을 썩히는 것. 건강운을 내쫓는 것입니다. 버리지 못하는 마음이 탐욕입니다. 탐욕은 해로운 기운을 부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탐욕은 썩은 물과 같으니라. 그 안에 머무는 이는 병든다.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하는 마음. 그것이 고통의 뿌리가 되리라. 오늘 부엌과 냉장고를 여십시오. 불필요한 것, 상한 것을 버리십시오. 깨끗하게 비워진 부엌. 건강한 에너지와 풍요를 부릅니다. 이것이 여섯 번째 물건입니다. 더러운 부엌과 썩은 음식. 일곱째, 생명의 기운을 앗아가는 시든 화초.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화가, 그의 작업실엔 화초가 가득했습니다. 그림의 생명력 원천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깊은 시름이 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습니다. 슬픔의 붓을 놓고 문을 닫았습니다. 화초들은 하나둘 시들어갔습니다. 잎은 누렇게 말라비틀어졌습니다. 화가는 그것들을 치울 기력도 없었습니다. 작업실은 죽음의 공간이 됐습니다. 시든 화초는 그의 마음 같았습니다. 죽어버린 열정과 희망이었습니다. 영감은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 그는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오랜 스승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작업실에 시든 화초들을 보았습니다. 아무 말 없이 맑은 물을 길어왔습니다. 메마른 화분에 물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화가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이미 다 죽었습니다. 물을 주어 무엇 하십니까? 스승이 화가를 보며 말했습니다. 생명은 서로 기운을 주고받는다. 화초는 작은 생명의 초대다. 푸른 잎은 살아있는 희망이다. 그러나 죽거나 시든 식물은 죽음의 기운을 끌어들인다. 저 시든 화초가 너의 거울이다. 죽은 것을 끌어안고 있구나. 내 영혼도 함께 시들어간다. 스승은 시든 화초를 뽑았습니다. 새 흙을 붓고 씨앗을 심었습니다. 죽은 것을 보내야 새 생명이 온다. 이 씨앗을 돌보며 시작하거라. 화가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죽은 화초들을 모두 정리했습니다. 새 씨앗에 매일 정성껏 물을 주었습니다. 며칠 뒤 작은 싹이 돋아났습니다. 화가의 마음에도 희망의 싹이 텄습니다.
그는 다시 붓을 들었습니다. 그의 그림은 더욱 깊이 빛났습니다. 살아있는 식물은 생기를 줍니다. 하지만 시들거나 죽은 식물, 먼지 쌓인 조화는 다릅니다. 오히려 생기를 빨아들입니다. 기운 도둑이 됩니다. 정체와 쇠락의 에너지를 뿜습니다. 우리의 열정을 식게 합니다. 좋은 운이 자라는 것을 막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느니라. 인연이 다한 것은 보내주어라. 낡은 것을 비워내야 새 것을 얻는다. 집안을 둘러보십시오. 시든 잎, 죽은 식물은 정리하십시오. 조화의 먼지를 자주 털어주십시오. 살아있는 기운이 감돌게 하십시오. 그 기운이 활력과 성장을 부릅니다. 이것이 일곱 번째 물건입니다. 생명의 기운을 앗아가는 시든 화초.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